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거짓말쟁이 해볼 건데요. 자, 푸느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푸느님 덕분에 이런 것도 찍어보네요. 그 스크립트 깔고 하는 거 제가 원래 못했어요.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런데 푸느님 걸로 이용해서 많은 걸 알게 되었습니다. 푸느님, 그런 채널 감사해요. 하시기 전에 스크립트, 스크립트, 스크립트 게시판에서 다운받아주세요. 책 스크립트를 다운받아주세요. 책 스크립트가 두 개의 게시판으로 보이실 거예요. 제목 다시 책 스크립트라고 돼 있을 거예요. 다운받아주세요. 같은 상자에는 두 개를 넣으면 섞이기 때문에 따로 두었습니다. 그럼 이거 그건 따로 되던데. 일단 주의사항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나와야 하는데 왜 안 나와? 이거 또 오류 발생했네, 이거. 이거 대긴데요, 이거. 어, 됐다. 됐다. 어, 모두나 치트를 쓰지 마세요. 무조건 스토리만 중요해, 중요, 중요하세요. 아니, 집중하세요. 외우는 것도 스토리에만 의지해야 하는 방식입니다. 어, 밑에 건 안 나오네? 나와야 할 텐데. 음, 아무튼 이런 얘기예요. 밑에는 안 나와서 어쩔 수 없...
프롤로그 얘도 기... <clears throat> 당신은 침대에서 일어나면 하품, 일어나 하품을 하며 생각하였습니다. 여긴 어디냐고. 그것은 알아, 그것을 알아보려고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나가려고 합니다. 근데 다음 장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 왜 안 되지? 이제 여기서 들어가면 됩니다. 아야. 누구의 편지. 나의 열 개의 미션을 깨면 나갈 수 있다. 뭐? 지금 이렇게 해서 나갈 수 있다고? 나중에 이거 방법 알아볼게요. 그래서 나중에 밑에까지 읽을 수 있다면 밑에까지 읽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현실 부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밑에 읽어서 읽을게요. 아이고, 저는 대단하구나. 하지만 이번엔 전문가가 아니면 못 깰 거야. 어디 한번 덤벼봐. 무엇이든지 더, 무엇이든지. 저게 뭐가 어려워. 그냥 치면, 뛰면 되지. 아이고. 맞아. 그냥 뛰면 되지. 뭐가 어려워. 이거 개 쉬워. 아이고, 아이고. 나갔다 오고 싶다. 휴. 나갔다 오자, 나갔다 오자. 이거 진짜 안 된다, 이거. 휴. 아, 사발목. 지금 밤이, 밤인가? 어? 나가, 나가, 나가! 아이고, 용암이 사람 잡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뭐, 뭐 하다가 이렇게 빠지네, 씨. 맞다, 여러분들. 제가 한동안 영상 안 올려서 죄송합니다. 슉. 나갔다 와. 걸렸어. 그냥 자가. 다시 돌아가서 자자. 아, 뭐야. 문제 해결하고, 해결하고 왔습니다. 병. 후후후. 슉.
이거 진짜 솔직히 나도 나가. 어, 이제 걸어도시 갈까, 나. 아이고, 드디어 왔다. 저런, 그럼 다음으로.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지. 다이아 곡괭이 찾아. 옵, 옵시디언을 캐라. 이제는 그런 일까지 쓴 편지가 아니네?
아, 배불러.
아니, 이제는 누, 그 사람의 편, 그 사람이 쓴 편지가 아니네? 이런 병. 이렇게 좁은 곳에 찾을 수 있겠지 뭐, 금방. 엄청 넓은 곳이라면 어지러울 것 같고.
저거 싸가지고 유자차 꿀차 타다 줄까?
어? 야, 드디어 찾았다. 어? 에, 안 돼. 어? 그리고 사실 제가 서바이벌로 막 캐고 그랬어요. 걸린 시간은 세 시간, 크리에이티브는 상태를 못 열어서요. 아, 알겠습니다. 또 올려놨네, 이거, 씨. 맞다. 안녕하세요. 제작자 클로아입니다. 제가 이 맵을 제작하는데 책 스크립트 얼마나, 얼마나 고맙게 많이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밑에 거는 못 보고요. 아쉬워요. 밑에 거는 못 찾을게. 자, 이만 뿅.